아, 비 오는 날 시합 가면 엄청 힘든데. 아, 음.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먹으면. 일어나세요.
주연이 아 꿈꿨지?
몰라?
뭐, 뭐라고 하던데. 냉장고에 있어. 안 익어.
비 겁나 많이 와. Oh my god. 헛웃음. 아, 또 비, 또 생일이라고 이렇게 비가 오나요? 아, 비 오는 날 시합 가면 엄청 힘든데. 쭈리쭈프로님 이게 무슨 소리예요? <laughs>
얼굴.
쭈쭈쭈쭈리쭈프로님
아니, 사람들이 저 화장 잘 못해서 얼굴 뜬다 그래가지고 좀 많이 두들겨요.
이게 피부 비결인가요?
<laughs> 아, 좀, 마, 네. 좀 맞아서 피부가 좋나 봐요. 삼십삼 번. 음, 안녕. 안녕. 네, 안녕하세요.
야, 너 이거 왜 이거.
음. 비와 비가 와요. 살치살.
미안해, 치맛살이야.
<laughs> 그 바지살은 없어요?
아.
제가 시합 때 먹는 간식입니다. 이것도 거의 루틴인데요. <laughs> 초코에몽 하나, 커피 하나, 그리고 꿀에 절인 토마토, 거봉 이렇게 있어요. 그 시합 때 바나나랑 물은 나눠줘서 일단 이것만 넣어서 갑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팀장님 이쪽에 카트 있습니다.
홍주연이요.
아, 일곱 시 사십오 분에.
뭐 왜? 쌤이 샷건 한다고?
네, 일곱 시 사십오 분.
아, 여덟 시인 사람들은 어떻게? 이진이한테 전화해줘야겠다.
일곱 시 사십오 분에. 어, 일단은 그렇게 오늘 낙뢰 때문에 세미샷건, 세미샷건 나갔대. 세미샷건. 먹었어요. 살찐 거 아니야? 아니요. 살찐 거 아닙니다. 아, 미안해. 건조해서 먹었어요. 야, 우리 언니야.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찍는 날 난리야.
어?
오늘 축제야, 축제.
오늘 왜 축제야?
일곱 시 사십오 분에 세미샷건 어때, 세미샷건.
그게 뭐야?
그게 음, 원래 샷건이, 샷건은 홀마다 선수들이 다 들어가가지고 동시에 티샷 하는 건데, 세미 샷건은 일 번 홀에도 들어가고 그 중간에도 들어가서 치는, 치는 세미 샷건.
프로들이?
다 동시에 치게 하게끔 하는 거지. 이게 낙뢰 때문에 오늘 엄청 delay가 될 것 같아서 협회에서 이렇게 결정한 것 같아요. 저 육 년째 시합 뛰는데 처음이에요, 처음.
저도 처음 봤어요.
제가 처음이니까 처음 보시겠죠? <laughs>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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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
어디? 시우야, 안녕. 등장. <laughs>
지금 뭐예요? 이거 여, 유튜버예요?
카메라 의식하는데?
유튜버. 이거 유튜버예요?
<laughs>
이거 유튜버예요?
축하해. 진짜 유튜브야?
네?
이거 유튜버예요? 저 나오는 거예요?
누구 유튜브야? 너 유튜브야? 그러면 언니 이거 동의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무슨 동의?
모자이크.
아, 동의 안 한 사람 다 모자이크야?
아, 진짜요?
<laughs> 얼굴.
전 나와도 괜찮아요.
어, 안소연 프로님?
<laughs>
고마워.
나 유튜버 하는 찍는 사람들 옆에서 항상 이거 유튜버예요?
샤워할 때
저 나오는 거예요? <laughs> 이러면서.
샤워할 때 이걸 하면 되게 좋다 그러더라고. 몸에 피곤함이 확 풀린대.
울어.
선물이 중요하진 않아.
아니야, 고마워.
어? 선물이 중요하진 않아. 알지? 편지가 중요해. 인정.
야, 이거 너무 누가 봐도
어, 전화가 온다.
아니, 야.
카메라 있어서 어색한 티가 너무 나.
야, 야.
맞아, 너무, 너무 어색해.
지금 어색해.
선물이 중요한 게 아니라고. 편지를 보여줘야지.
아, 이게 돈봉투 아니야, 돈봉투?
여보세요? 몰라, 여기 안에 있는데?
<laughs>
Good shot!
Good shot!